하나님을 위해 진심으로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또 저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위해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어제 말씀 중에 배운 내용을 토대로 내 자신이 되게 특별하다는 존재를 마음속에 깊이 새기면서 살아갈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자신이 진짜 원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경험이 됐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얼마나 자신을 사랑으로 만들었는지, 자신이 얼마나 특별한지, 자기가 얼마나 아름다운 존재인지 알고 갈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우리가 양 같대요, 하나님이. 너희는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우리의 죄악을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께 옮기셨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그 삶의 주인을 나에게 모셔야 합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말해도 신경 쓰지 마세요. 그거 여러분의 말 아니에요. 튕겨내버리세요. 아멘. 우리는 뭘 신경 써야 돼? 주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아멘. 성경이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아멘. 하나님 나를 어떤 존재로 보고 있는가?
내가 편안하게 느껴지고 내가 안정감 있고 내가 그냥 제일 행복한 곳, 거기선 변화가 없어. 거기를 나와야 돼. 하나님의 도우심만이 필요한 그 길을 가는 거야.
제가 생각하는 하나님 나라는 일단 처음에 하나님이 여기 오느라 너무 수고 많았어 하고 그냥 딱 안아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너의 힘듦 이런 거 다 안다. 여기서만큼이라도 그거 다 잊고 살아가라. 살짝 저한테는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정말 아무 걱정 없이 아무 불안 없이 살아갈 수 있는 곳이 저는 하나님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또 저를 만드신 게 정말 특별한 일이기 때문에 저도 특별한 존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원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주님이 저희 안에 거해 주신다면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어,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따라야 갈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세상의 것들이 우리를 지배하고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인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살아내는 여러분 되시길 주 여러분 축원합니다. 그럼 감사가 넘칩니다. 행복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 자꾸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돼요. 우리에게 물어봐야 됩니다.
근데 이왕 온 거 그냥 왔다 가는 게 아니라 정말 뜨겁게 찬양하고 뜨겁게 기도하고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모든 청소년, 청소년 되기를 소망합니다.
진짜 본인이 원하는 걸 조금 나아가서 한 발자국 좀 더 생각하고 주님 앞에 한번 기도드리고 진짜 본인의 마음대로 한번 실컷 살아봤으면 좋겠어요.
이 캠프에 온 만큼 하나님을 진심으로 찾기를 원합니다. 어, 자기 마음속에 혹시 어려움이 있거나 어, 가식적인 그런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찾고 계시기 때문에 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사랑하시길 원합니다.
말씀, 찬양, 또 많은 섬김의 모습 가운데 어, 나타나신 하나님의 형상을 누렸으면 좋겠고, 느꼈으면 좋겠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으면 좋겠고, 또 어, 그러므로 나누며 섬기며 흘리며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다음 세대가 되었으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내 삶 속에 임하길 하나님 영광 내 삶 속에 하나님 나라 위해 사는 것이 내 삶의 소원 되기 원해. 하나님 나라 내 삶 속에 임하길 하나님 영광 내 삶 속에 하나님 나라 위해 사는 것이 내 삶의 소원 되기 원해. 하나님 나라 내 삶 속에 임하길, 하나님 영광 내 삶 속에, 하나님 나라 위해 사는 것이.